안녕하세요. 성수동 이원장 이승필입니다. 오늘은 성인 돼서 맞아야 되는 예방접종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은 이제 영유아나 어린이 같은 경우는 나이별로 맞아야 되는 접종들이 많이 있고 거의 대부분 접종이 무료로 돼 있기 때문에 언제 뭘 맞아야 되는지 가까운 병원이나 소아과 가시면 사실 크게 혼동될 건 없는데요. 기본 접종이 완료되고 난 다음에도 성인 때 진행해야 되는 접종들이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일단 하나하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성인 돼서 맞아야 되는 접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폐렴 관련한 접종과 대상포진 일단 먼저 꼽을 수 있어요. 그래서 먼저 폐렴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이거 맞으면은 폐렴 앞으로 절대 안 걸리나요? 이제 이런 얘기를 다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폐렴 관련한 접종들은 폐렴을 예방하는 접종은 맞지만 그 중에서도 중등도를 제일 높일 수 있는 폐렴 구균에 대해서 예방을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실제 목적은 폐렴에 걸린다 하더라도 폐렴으로 인해서 크게 걸리지 않는다, 이제 이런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폐렴 예방접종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13가 접종이라고 부르는 게 있고요. 통용되는 명은 프리베나라는 거죠. 2개월, 4개월, 6개월, 그리고 돌 지나서 이제 4차에 걸쳐서 접종을 진행하는데 23가라고 해서 약간 또 다른 형태의 접종이 있어요. 접종을 고려하셔야 되는 시기는 50대 이상이면 일단 권고된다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추천드린 거는 특별하게 큰 문제가 없고 약간 건강하신 분이라면은 너무 일찍 접종을 시작하지는 않는 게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왜 그러냐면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런 면역 원성이 약간은 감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폐렴이 걸리고 중등도로 잘 이환될 때는 젊은 나이가 아니라 조금 더 나이 드셨을 때이기 때문에 너무 일찍 맞아버리면 면역 원성이 떨어져서 실제로 약발을 받아야 될 때 약간 그게 이제 저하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가벼운 뭐 혈압, 당뇨, 고지혈증 그냥 이런 군이라면은 57세, 8세, 9세 아니면 60대 초반 요때 일단 폐렴 접종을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3가 접종이랑 23가 접종이 있는데 50대 후반 정도에 13가 접종을 먼저 하시고 65세 넘어서 23가 접종을 맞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23가 접종은 65세 넘으시면 이제 무료로 맞으실 수 있죠. 그리고 접종을 하더라도 13가 접종을 먼저 하시고 23가 접종을 진행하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23가 접종을 먼저 맞고 난 다음에 13가 접종을 하시면은 면역 형성에 조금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13가 먼저, 그 다음에 65세 넘어서 23가 이런 코스로 이제 진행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23가 접종을 먼저 이제 하셨더라도 65세 넘어서 폐렴에 대해서 조금 더 커버하고 싶으시면은 13가 접종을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겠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대신에 접종 간 간격이 있으니까요. 23가 접종을 하신 다음에 13가 접종을 하실 때는 1년 정도는 터울을 주고 접종을 하셔야지 면역에 크게 영향을 안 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폐렴은 사실은 젊은 나이 때는 그렇게 흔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젊은 나이 때 걸리더라도 뭐 심하게 걸리거나 이런 경우는 없는데, 대상포진은 사실은 얘기가 조금은 다릅니다. 그래서 대상포진 관련해서 먼저 말씀드리면은, 대상포진 자체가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 거냐면, 어렸을 때 수두에 걸리고 난 다음에 수두 바이러스가 내 몸에 조금 숨어 있어요. 이제 신경절 같은 데 잠복하고 있다고 표현을 하는데, 무리를 하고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되면은 그게 이제 다시 활성화가 되면서 대상포진 형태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수두를 앓았던 적이 나는 절대 없다, 이런 분들은 앓을 일이 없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사실은 지금 아마 40대 이상 분들은 어렸을 때 거의 대부분 수두를 앓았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지금 뭐 10대 이런 분들 아니고서는 대상포진 가능성은 다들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권고되는 나이는 사실 50대부터 좀 권고를 드려요. 50이 넘어야지만 접종이 효과가 있는 건가요? 이제 이렇게들 물어보시는데, 애석하게도 대부분 임상 실험 같은 것들이 50세 이상에서만 진행돼 있어요. 그래서 물론 효과는 있겠지만 40대 때 맞았을 때 뭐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그런 거에 대한 데이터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임상 데이터 부재로 50세 이상에서 권고된다고 말씀드려요. 근데 이제 어쨌든 폐렴이랑은 조금 다른 게, 대상포진은 사실 젊었을 때도 잘 옵니다. 그래서 심지어 20대 때도 올 수 있고, 나이가 들어서 걸리면 아무래도 중등도가 조금 더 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온몸에 다 올 수 있는데, 대상이라고 그래서 띠 모양으로 올라온다고 그래서 약간은 대상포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전형적인 증상은 가슴이라든지 등 쪽, 뭐 팔이라든지 다리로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두피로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얼굴에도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어딘가가 막 너무 아파요. 아픈 느낌은 약간은 욱신욱신한다, 화끈화끈하다, 따끔거린다, 쏙쏙 쑤신다, 뭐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움직이는 거랑 관계없이 어딘가가 굉장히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왜 이렇게 아프지, 뭐 근육통인가 담인가 뭐지, 뭐 배 쪽으로 또 아프면 뭐 어디 속이 잘못됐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계속 아픈 게 지속되면서 통증이 시작된 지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약간 빨갛게 물집 같은 것들이 막 올라와요. 혹시라도 통증이 있고 뭔가 물집 같은 것들이 올라오면은 빨리 병원에서 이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특징적으로 대상포진은 몸을 좌우를 가운데로 나눴을 때 이거를 넘어가진 않아요. 이쪽에도 올라오고 이쪽에도 올라오고 이런 것들은 대상포진이 아닐 가능성이 사실은 매우 크죠. 그래서 한쪽으로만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집은 신경절 따라서 약간 띠 모양으로 조금 올라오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물집 모양 어디에 올라오는지 그런 것들을 알면은 대상포진 진단은 뭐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젊을 때도 대상포진 올 수 있기 때문에 권고되는 거는 50세 이상에서 권고되지만 염려가 되면은 뭐 젊은 나이에도 맞아도 무방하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대상포진도 사실은 접종이 조금 몇 가지로 나뉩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생백신이죠. 평생에 한 번 맞는 접종이 있었는데 올해 초부터 이제 효과가 굉장히 좋은 싱그릭스라는 접종이 일단은 출시가 돼서 저희도 좀 많이 맞고 있어요. 그래서 큰 차이는 없는데 스카이 조스터라든지 아니면 조스타박스죠. 그거는 예방 효율을 한 60에서 70% 정도로 봐요. 보수적으로 60% 정도 보는데 100명이 맞았는데 40명이나 걸려? 그러면 뭐 그 대단한 거 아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맞는 목적은 대상포진이 걸리더라도 심하게 안 걸리려고 맞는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심하게 안 걸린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은, 대상포진이 사실 무서운 게 올라오고 난 다음에 잘 치료가 되고 피부병변도 다 좋아졌는데 대상포진이 올라왔을 때처럼 그때처럼 계속 통증이 그 자리에 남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게 이제 포진 후 신경통이라고 부르는데, 나이 드신 분들이 대상포진이 이제 왔을 때 그런 것들이 잘 생기게 돼요. 그래서 걸릴 때 걸리더라도 그런 포진 후 신경통 같은 이런 합병증을 예방하는 게 일단은 기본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거에 반해서 이제 새롭게 출시된 싱그릭스는 예방 효율이 90%가 넘어요. 92%에서 93% 정도는 돼요. 대신 엄청 비쌉니다. 두 달 간격으로 두 번 맞아야 되고요. 병원마다 가격은 다른데 뭐 한 번 맞을 때 뭐 한 22만 원, 25만 원, 뭐 두 번 맞으려면 뭐 45만 원, 뭐 50만 원 돈이 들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금전적으로 조금 제한이 없다 그러면 싱그릭스로 두 번 접종을 하시는 게 일단은 바람직할 거고, 그렇게 염려되진 않은데 대상포진 관련해서 조금 기본적인 걸 하고 싶다 그럼 기존에 맞았던 그런 접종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젊은 분들 이제 맞으실 때는 처음에는 이제 조스타박스나 아니면 이제 스카이조스터 이런 것들 조금 저렴한 걸로 좀 뭐 이른 나이에 맞으신다면 40대 정도에 맞고, 조금 더 나이가 들어서 싱그릭스로 다시 접종을 하시는 것도 일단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아예 그냥 이제 싱그릭스로 접종하는 것도 추천드리긴 해요. 그리고 스카이조스터나 조스타박스 맞으셨던 분들도 혹시 염려가 되시면 싱그릭스로 이제 재접종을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다, 무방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성인 돼서 맞아야 되는 가장 기본 접종 폐렴이라든지 대상포진이니까 잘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 폐렴은 일단은 유료 접종이 그래도 또 가격이 있으니까 그것도 뭐 9만 원에서 한 12만 원 정도 하거든요. 병원마다 다르긴 한데 무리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65세 넘어서 23가 접종 무료로 맞을 수 있으니까 그거라도 꼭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안내드릴 접종은 파상풍 접종이 될 거예요. 뭐 유병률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1년에 발생 건수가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통계를 보면 뭐 1년에 한 뭐 20명 정도, 그러니까 전국에서 20명 정도 이제 발생하는 걸로 돼 있는데, 유병률이라는 게 내가 걸리면 100%고 내가 안 걸리면 낮은 거죠. 그래서 사소한 상처 같은 걸로도 일단은 감염이 될 수 있고, 주로는 이제 뭐 녹슨, 이제 쇠 이런 거 생각하시는데, 토양이라든지 흙 같은 경우, 야외에서 막 나뒹굴고 있는 녹슨 철 같은 거, 그리고 동물들 입안에 주로 일단은 분포해 있는 경우들이 조금 제일 많아요. 그래서 국내에 계실 때는 뭐 못에 찔리거나 상처가 나거나 상처가 좋지 않은 경우는 이제 바로 이제 파상풍 예방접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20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무료로 다 기초접종이 완료가 돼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만 12살 때 기억을 더듬어 보면 초등학교 6학년 때 사실은 파상풍에 대한 접종을 아마 다들 하셨을 거예요. 기초접종이 완료돼 있는 분들은 이제 10년마다 한 번씩 계속 파상풍에 대한 접종을 하시면 아주 심각한 상처가 아니고서는 사실 파상풍에 대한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12살 때 마지막으로 접종을 했으니까 만 22살, 만 32살, 42세, 52세, 62세에서 10년마다 접종을 하면은 사실은 파상풍에 대한 걱정은 하실 필요 없어요. 근데 대부분 그 이후로는 까맣게 잊고 지내다가 무슨 상처가 나거나 칼에 베이거나 못에 찔리거나 개한테 물리거나 이래서 병원을 찾아서 이제 접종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접종하는 것도 중요한데 접종이란 개념 자체가 예방이기 때문에 이제 10년마다 접종을 하시는 게 일단은 중요하다. 남자들은 근데 만 22세 때 어떤 일이 생기냐면 면제가 아니고서는 거의 대부분 군대를 갑니다. 그래서 군대를 가면 엄청나게 접종을 많이 맞아요. 한 5개 정도 맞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A형 간염도 한번 맞고 수막구균도 한번 맞고 독감도 맞고 파상풍에 대한 예방접종도 해요. 그래서 남자들은 군대 가서 맞으시면 되겠고, 여자분들은 이제 20대 초반 때 파상풍에 대한 예방접종도 일단 같이 진행해 주시면 돼요. 어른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요걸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의 파상풍 예방접종이 처음으로 도입된 시기가 사실 58년으로 봐요. 58년 이전 출생자인데 파상풍에 대한 예방접종 언제인지 정확하게 모른다. 그러면은 세 차례 기본접종을 하신 다음에 10년마다 맞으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뭐 58년 이후 출생이다 하더라도 전혀 모르겠다. 그러면은 기초접종을 세 차례 완료를 하는 거예요. 한 번 맞고 한 달 뒤에 맞고 또 2차 후에 6개월 뒤에 맞아서 기본접종을 완료하시면 이제 10년마다 한 번씩 또 접종을 하시면은 파상풍에 대한 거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백일해 주사라는 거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로는 예비 엄마 아빠, 예비 할아버지 할머니, 그 다음에 나는 이제 조카 태어났는데 조카 보러 가야 되는데 접종을 맞고 오라더라, 이제 이런 경험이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뭐냐면은 TDAP라고 부르는데 파상풍에 대한 것도 예방이 되고요, 백일해에 대한 것들이 예방이 돼요. 아기가 이제 태어났을 때 이제 백일해라든지 이런 접종이 한 2개월 정도 때부터 시작이 돼요. 근데 어른들 같은 경우는 이런 면역원성이 떨어져서 이제 백일해에 걸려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사람이 백일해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아기가 어릴 때 접촉을 하면은 이제 백일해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접종을 해서 이제 예방을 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만나기 2주 전에는 일단 접종을 좀 진행하시는 게 바람직하고, 그게 이제 Tdap이라고 부르는 거죠. 백일해 주사. 그 다음에 말씀드릴 거는 아마 예전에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을 텐데 사실 A형 간염이에요. A형 간염을 꼭 맞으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연령대는 20대에서 사실 40대입니다. 50대 이상은 어렸을 때 나도 모르게 A형 간염에 노출되고 열감기처럼 살짝 앓고 항체가 생겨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20대 미만은 거의 대부분 이제 기본 접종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접종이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 실제로 검사해 보면은 20대에서 40대에는 A형 간염 항체가 없는 경우들이 많죠. B형 간염이라든지 C형 간염이랑은 다르게 그런 것들은 피가 섞이는 상황에서만 걸리는데 A형 간염은 경구 감염이기 때문에 음식물을 통해서 일단은 감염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조개젓 관련해서 이제 엄청나게 많이 늘었었고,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개그맨 박명수 씨가 한번 예전에 걸려서 고생하셨던 게 A형 간염이에요. 그래서 증상은 열도 많이 나고 엄청나게 토하고 걸리면 사실은 얼굴도 노래지면서 굉장히 고생을 하세요. 실제로는 돌아가시는 분들도 100명에 1명 정도는 있어요. 지금 20대에서 40대 사이에서는 항체가 없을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일단 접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저희도 예전에 건강검진 데이터를 많이 봤는데 은근히 어렸을 때 위생 환경이 좋으셨었던 50대, 60대인 분들도 A형 간염 항체가 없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권고되는 거는 20대에서 40대는 굳이 항체 검사하지 말고 없을 가능성 크니까 무조건 6개월 간격으로 2번 접종. 50대 이상인 분들은 혹시 모르니까 항체 검사를 먼저 한번 해보고 항체가 없으면 접종을 하라고 일단은 권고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본 뇌염 관련해서 말씀드릴 텐데 그렇게 막 권고되는 접종은 아니에요. 통계를 보면은 발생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근데 경미한 경우는 가볍게 그냥 약간은 감기처럼 앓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40대 이상인 분들은 조금 심하게 걸리고 실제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유병률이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뭐 모기한테 잘 물릴 수 있는 상황. 그래서 이제 권고되는 거는 축사 관련 근처에 계시거나 관련 업무를 하시거나 아니면 일본 뇌염 관련해서 무슨 뭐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연구원이라든지 이제 그런 분들 접종하라고 권고돼 있으니까 염려되시면 맞으시는 게 좋고요. 저는 일본 뇌염까지는 이제 권유드리진 않는데 염려되면 맞으셔도 좋겠다. 자, 마지막으로 자궁경부암 관련해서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궁경부암 검사 이제 여자분들 매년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그 예방접종을 하는 목적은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해서 시작되는 건데 뭐 몸에 들어오고 전염되는 거는 사실은 이제 성접촉을 통해 전염이 좀 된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제일 베스트는 이제 만 12살 정도에 이제 시작하는 게 일단 제일 베스트인데, 그렇다고 해서 뭐 20대, 30대, 40대 이때 맞으면 효과가는 없냐 이제 그런 건 아니에요. 제일 베스트는 성생활이 시작되기 전에 맞는 게 제일 베스트고, 그렇지 않더라도 되도록이면 어릴 때 맞는 게 비용 대비 효과 면에선 제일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궁경부암 바이러스라는 것들이 한번 걸리면 계속 걸려있는 상태로 지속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이기면서 나아졌다가 또 다시 걸리고 이제 이렇게 되기 때문에 50대, 40대 이런 분들도 맞아도 사실 효과는 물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비용 대비 효과를 고려했을 때는 어릴수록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남자분들도 조금 맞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남자분들이 맞는 목적은 다이렉트하게 나를 위한다기보다는 내 미래에 나의 여자친구, 와이프를 위한 거다 이제 생각하면 되겠죠. 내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면역이 유지돼야지 여자친구나 내 와이프를 감염시키는 일은 없을 거니까. 근데 이제 나한테도 도움되는 면은 좀 있어요. 인유두종 바이러스랑 관련돼서 이제 생기는 그런 암들도 요즘에 많이 발견되고 있어요. 그래서 남자들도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을 한다면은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한 비인두암을 예방하는데도 나한테도 도움은 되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젊을수록 좋습니다. 예방접종 관련해서는 일단은 말씀드렸고요. 자세한 것들은 또 이제 가까운 병원에서 상담하시면 될 것 같고, 필요한 접종들은 꼭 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방접종을 했을 때 미리 맞아도 되는지 늦게 맞아도 되는지, 제일 좋은 거는 사실은 접종 간격에 맞춰서 제대로 맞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미리 맞는 거는 안 된다 얘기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예방접종도 한 번 맞는 것도 있지만 2차, 3차에 거쳐서 맞는 것들이 있는데 최소 접종 간격은 조금 지켜주는 게 좋아요. 접종을 해서 면역을 만들고 면역을 조금 부스트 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미리 맞아버리면은 이런 면역을 부스트 시키는 효과가 줄어들기 때문에 미리 맞으면 사실 효과는 조금 떨어져요. 약간 delay 되는 거는 전혀 문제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로 작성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